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2월 7일 월요일 장 마쳤고요. 지금 3시 35분이에요. 자, 오늘의 올로르의 내일의 매매 관심 종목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자, 일단 지수예요. 지수부터 볼게요. 코스피. 자, 오늘 아래꼬리 단 음봉, 망치형, 맞죠? 괜찮아요. 그래도 5선 잘 지지하고 있고 나쁘지 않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보다는 뭐 아래꼬리 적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잘 지지하고 있고 이렇게 잘 버티다가 21선 내려오면서 이제 옆으로 누우면서 돌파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조금 더 이게 근데 이게 바로 갈 수도 있고 이게 쌍바닥을 찍고 갈 수도 있어요. 맞죠? 제 생각에 5일선 위에서 약간 쌍바닥을 찍고 돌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일단 우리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자, 미래에셋벤처. 저는 이걸 스윙하고 오늘 다 팔아버렸는데 너무 빨리 팔아버렸어요. 팔고 나니까 급등했는데, 자, 일단 전고점 뚫었고요. 자, 120봉 중 최고 거래량 터졌죠. 이뻐요. 이건 지금 뭐 매분수도 가능하고 아니면 기준봉도 가능해요. 기준 매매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자, 제가 뭐 당부 말씀 드릴 거는 제가 매일 올려드리는 이 종목들 있죠. 매매 관심 종목. 요거는 그냥 여러분 참고용이 참고용. 이거를 보시고 뭐 바로 매수를 하시라 이것도 아니고, 제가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다 맞추고 난 뒤에 한 18시나 19시쯤에 7시쯤, 밤 7시쯤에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이제부터. 아, 이거 보시고 아, 이런 종목이 괜찮구나, 뭐 간장에 추가해 놓으시고 뭐 기준봉 매매 가능하시면 그렇게 하신다든지, 맞죠? 다음날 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지 이거를 뭐 바로 따라 사고 있는 건 아니에요. 다음날 본인 기준에 맞았을 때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참고만, 참고만. 아시겠죠? 모든 매매 체결 뭐다? 본인한테 됐어요. 자, 미래에셋은 하여튼 요거 미래에셋벤처 투자는 뭐다? 자, 매분수도 가능했고, 자, 기준봉도 가능해요. 자, 한신기계. 자, 얘도 오늘 매분수 가능하죠. 기준봉 매매도 이제 세웠으니까 앞으로 가능할 거란 말이에요. 이거 한번 잘 보시고, 얘 원자력이죠. 원전 관련주. 지금 바닥 얼추 보이죠? 딱 보면은 이 정도 여기가 바닥에다 보고, 자, 만약 내가 기준봉 매매를 한다 그러면 상단, 중단, 하단에서 좀 러프하게 매수를 하셔가지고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이 시가, 기준봉 시가를 이탈하면 뭐다? 손절이에요. 손절. 자, 미코바이오메드. 자, 오늘 120봉 중 최고 거래량. 요것도 뭐다? 매분수 가능하고요. 자, 기준봉 매매 가능하죠.
지금 뭐 단기 바닥은 찍은 것 같아요. 이전에 이제 지지가 여기였는데 오늘 돌파했잖아요. 그냥 터지면서 예, 여기 뭐 지지되는지 여부를 보시고 거의 기준봉에 지금 한 중심 약간 아래인데 여기서 이제 분할 매매 하신 것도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넷게임즈. 자, 이것도 기준봉 세웠죠. 10%. 자, 이것도 보시면 자, 하락하다가 오늘 20선 돌파, 60선 돌파, 갭을 띄워서 돌파하면서 바로 올렸죠. 물론 이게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약간 눌렀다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자리 바로 사기는 좀 애매하죠. 그래도 만약에 매번수로 오늘 종가 매수하신 분들은 뭐 잠깐 짧게라도 수익 주면 바로 파는 거는 왜 문제가 없다. 자, 오르비텍. 자, 한신기계 마찬가지로 원전 관련주예요. 오늘 120봉 중 최고 거래량. 자, 이거 9%니까 기준봉은 아니에요. 이건 뭐다? 매번수 가능하죠. 매번수. 예. 그리고 자, 5일선, 20선 골든크로스, 자, 61선, 자, 하향 추세였는데, 자, 돌파했죠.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약간 옆으로 기간 조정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지켜보세요. 이거. 자, 모다이노칩. 자, 얘는 한번 슈팅을 주고 눌렀다가 또 한번 슈팅 주고 또 눌렸죠. 이탈했잖아요. 그 다시 또 바로 회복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는 세력이 있다. 그리고 이날 이때 이런 자리 있죠. 저항이 자, 지지로 작용하는 거예요. 맞죠? 지지. 자, 지금 어차피 사거리 연속 지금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한번 지켜보세요. 또. 맞죠? 기준봉 아니지만 오늘 뭐 매분수도 가능했겠죠. 매분수는. 아, 매분수 안 되겠네. 맞아. 110%니까. 이거 약간 눌림 주면 한 21선 근처, 5일선 올라오면 5일선 근처에서 한번 뭐 매수는 가능하겠다. 지금 바로 매수하시는 건 아니에요. 자, 이제 금요일 한번 볼게요. 퍼스텍. 자, 얘는 솔직히 지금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죠. 자, 이번 똑같이 여섯 번 갈지 모르겠지만, 자, 이런 종목은 지금 모으시더라도 비중을 좀 기존보다 많이 줄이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 아니잖아요. 맞죠? 이미 많이 올랐어요. 물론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너무 위험하게, 예, 비중 실지 마시고 비중을 좀 많이 줄여가지고 매수하신 건 뭐 괜찮다. 손절은 뭐다? 손절 어디에요? 손절 여기요. 이 기준봉의 시가 아직 이게 크죠? 약간 러프하게 이제 분할 매수를 하세요. 자, 참존 여행. 자, 지금 매수 가능하죠? 기준봉 매매니까. 하지만 좀 더 내려오면 좋겠다.
저 같으면 이 부분은 이제 기준선 한 중심까지 내려오면 이때부터 한번 좀 모아갈 것 같아요. 하이로닉 탈모 관련주 아직까지 괜찮아요. 이뻐요. 이제 바로 내일이라도 바로 N자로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몇 번 더 눌렀다가 갈 수도 있고, 한 번 더 가긴 갈 것 같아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아직 뭐 거래도 괜찮고 눌림 줄 때 거래 많이 줄었죠. 자, 이렇게 눌림 줄 때 거래가 줄어야 돼요. 이것도 괜찮다. 자, DY. 자, 지금 기준봉 안에는 안 들어와 있지만 지금 기준 상단 위에서 잘 지지하고 있죠. 이건 지금 바로 매수하시는 거 아니고, 자, 들어오면 그때 자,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테스나. 얘도 오늘 알껴주고 다시 올라오긴 했지만 얘도 뭐다? 지금 저항이 저항 맞죠? 그 저항 맞고 있잖아요. 이런 자리. 이걸 뚫으면, 거래량 실로 뚫으면 바로 돌파 매매 하신다든지 아니면 뚫고 자, 눌림을 줄 때 이런 저항 자리 지지가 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매수는 아니죠. 예. 자, 3일 거 SD바이오. 자, 이날 상간 뒤에 자, 오늘 어저께 금요일날 다시 그대로 다 빼버렸죠. 그 오늘 다시 여기 약간 음봉이 하지만 상승시켰는데 지금은 뭐 매수하는 거 아니죠. 지금은. 물론 지금 기준봉 안에 있긴 하지만 한 번 더 보세요. 지금 요 시가 여기 막 지지를 한다 싶으면 이제부터 예, 모아갈 수는 있겠죠. 자, 이미 모으신 분들 만약에 이날 모으신 분들은 어쨌든 오늘 수익 줬죠. 근데 과연 모르겠어요. 여기서 매수하신 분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무튼 여기 지금 기준봉 상중하 지금 중단과 하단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한번 지지되는 거 보시고 예, 매수하는 거 가능하다. 대신 손절은 이탈하면 바로 손절해야 돼요. 자, 시젠. 자, 기준 매매 가능하죠. 지금 5일선 근처인데, 자, 시가, 기준봉 시가 요거 이탈하면 뭐다? 손절이에요. 지금도 뭐 분할매매 가능하겠죠. 하지만 지금은 약간 돌리는 거 확인하고 그때 매수하는 게 더 좋다. 자, YG1. 이날 매분수로 해가지고 했으면 바로 수익 맞죠? 기준봉 했으면 아직까지는 기회는 없었다. 예, 다음. 이건 좀 지켜보세요, 그냥. GSE. 자, 기준봉 매매 가능하죠. 예. 자, 지금은 이제 기준봉의 기준 상단을 돌파했지만 다시 내려오면 예, 매수 가능하다. LS 네트워크스. 자, 지금 뭐 121 최고 거래량 세운 뒤에 눌림 줬다가 다시 상승이죠. 예, 기준 매매 가능해요. 자, 28가 큐렉소. 얘는 기회를 안 주네요. 일단 기다리시고, MI텍. 얘는 뭐 지금 못 사죠. 예, 높아요. 나노엔텍. 자, 긴 음봉. 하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진 거 아니에요. 음봉인데 다시 양봉 했고, 지금 아직 매수 타이밍 아니죠. 또 눌리면 그때 매수. 심텍.
자, 요거는 기준선 상단에서 지금 잘 지지하고 있고, 지금 5일선, 20일선 이게 또 크지 않기 때문에 좋다. 돌리거나 이럴 때 이제 분할로 조금씩 모아가면 괜찮다. 하지만 자, 월봉, 주봉은 좀 갭이 커요. 네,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요건 이제 손절만 잘 잡으면 그래도 분할 매수는 가능하다. 자, T 로보틱스 하락 쭉 뺀 후에 한번 올리고, 자, 눌림 주고 다시 올렸죠. 자, 기준선 매매 가능한데 지금 아니죠. 지금은 이때 사신 분들은 바로 수익 냈을 거고, 맞죠? 자, 바이오스마트. 자, 매수 가능하죠? 예, 매수 가능해요. 아이텍. 자, 매수, 예, 가능해요. 자, 물론 이 선은 지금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수를 봐야겠지만, 자, 지금 기준봉 중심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 매수 가능하다, 분할로. 텔레칩스. 얘는 보면 지금 중심, 기준봉 중심 있죠? 여기가 강력한 지지예요, 지지. 세력이 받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처면 매수 괜찮아요. 지금도 뭐 매수 가능하죠. 서전기전. 얘도 뭐 기준 매매 매수 가능하죠. 네, 매수 가능해요, 지금도. 요렇게 지금 5일치를 봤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종목들, 이거는 바로 따라 사라고 제가 알려드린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을 찾아가지고 발굴해가지고, 자, 나는 뭐 매분수를 할 거다, 아니면 뭐 21선 돌파 매매를 할 거다, 아니면 이평선 매매를 할 거다, 기준봉 매매를 할 거다, 그걸 딱 보시고 정해가지고 그게 맞게 분할 매수를 한다든지, 한 방에 들어가서 바로 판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지. 자, 올로로 알려줬으니까 바로 사야지, 이거 아니에요, 절대. 본인이 판단하에, 본인 책임하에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건 몰라도 절대 아무 이유 없이 뭐 따라 산다거나 그러면 안 돼요, 절대로. 알겠죠? 저도 여기 이제 관심 종목을 이렇게 발굴하지만 내일장 여기서 제가 매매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내일 상을 봐서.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관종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보통 이제 내일 목걸이를 이제 발굴하잖아요. 전날 한 10개, 20개 해도 당일날 막상 20개 중에 하나도 매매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 이제 자리가 이뻐야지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공부하시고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차트 공부를 하시면 차트 보는 눈이 높아진다. 그렇죠? 그게 목적이에요, 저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마무리하고 이따 밤 10시에 멤버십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칠게요. 뿅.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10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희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